책에서 여유를 담다. 책담. 책담에서 읽어드릴 이번 책은 엄마의 생각을 명품으로 만드는 샤넬보다 마인드맵입니다. 지은이 오소희, 출판사 메이킹북스. 안녕하세요. 책담입니다. 이번 소개드릴 책은 책담에서 소개하는 아흔 번째 책이고 어느새 채널 개설 만 일 년을 일주일 앞두고 있네요. 참 세월이 빠릅니다. 책을 많이 읽어보고 싶다는 소망에 시작한 채널이 일주일에 두 권씩 의무적으로 읽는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읽다가 마음에 드는 좋은 책을 보면 조금 더 깊이 있게 읽고 천천히 생각해보고도 싶지만 일주일에 두 권을 그렇게 소화하기에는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독서록이라고 하기보다는 메모 형식으로 간단한 생각과 좋은 글들을 따로 메모장에 메모를 해가면서 읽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늘지 않는 구독자와 조회수에 조금 힘이 들더라고요. 이 책 샤넬보다 마인드맵은 이런 제 마음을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마인드맵. 어떤 것인지 알고는 있었지만 어떻게 써야 하는 것인지 잘 모르는 것이었는데 책을 통해 제 생각을 다듬고 정리해 줄 수 있는 훌륭한 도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자 오소희님은 책을 통해 본인의 우울증을 마인드맵을 통해서 어떻게 탈출할 수 있었고 그런 경험을 주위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쳤는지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저는 특히 독서 마인드맵 부분이 인상적이더군요. 독서록을 마인드맵으로 한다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책을 읽어보니 시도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낭독도 독서와 마인드맵의 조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선택했습니다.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행복의 시냅스. 사람들은 정답만 찾는다. 대한민국 서커스단에 길들여진 커다란 코끼리 같다.
점점 정답보다는 사고력과 서술력, 표현력이 중요해지는 시대인데 그에 걸맞지 않는 덩치만 큰 코끼리다. 말만 잘 듣는 코끼리, 큰 귀를 갖고도 듣지 못하는 코끼리, 강한 힘을 갖고도 잠재력을 뽐내지 못하는 코끼리 말이다. 나 역시 처음엔 정답이고 싶었던 길들여진 코끼리였다. 아이엠에프를 겪으며 진통을 겪고 나서는 어차피 정해진 길을 갈 수 없다면 삐뚤어진 곳을 걸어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고 싶었다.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갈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었지만 그래봤자 내 인생이 크게 달라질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다. 만에 하나 잘못되더라도 다시 돌아와서 시작하면 그만이라는 배짱이 있었다. 자격증과 수료증을 합해서 여든네 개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목표와 계획 속에서 자격증을 딴 줄 안다. 그렇지 않다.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인지 찾아내보고 싶었다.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배우다 보면 어쩌다 하나 정도는 잘하는 일이 걸리지 않을까 싶었다. 절반 정도 잘하는 것도 있었고 꽤 잘하는 것도 있었다. 그 다음엔 잘하는 것 더하기 행복한 일도 찾기 시작했다. 잘하는 일인데 행복하기까지 하다면 그것이 바로 내 것이 아닐까 생각했다. 다양한 아르바이트와 직장을 거쳤다. 포기하기도 했고 쫓겨나기도 했다. 왕따도 당해봤다. 부모님조차 낙담했었던 나의 이십 대. 이 세상에서 오직 한 명, 나만이 실패한 인생으로 보지 않았다. 오십 대 되어서 실패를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십 대 때 실컷 몰아서 실패를 맛본 후에 삼십 대부터는 덜 실패하며 성장해 나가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했다. 지금 생각해봐도 참 멋지고 용기 있는 생각이었다. 빚 독촉에 시달리던 이십 대였다. 매달 이십 일쯤이 되면 신용대출 전화가 빗발쳤고 이자 갚으라는 계좌가 찍혔다. 듀스, 터보, 넥스트. 내가 좋아했던 연예인들의 노래 씨디와 포스터가 많았다. 학창시절에 남겨둔 가장 큰 보물이었다. 이 호선 강변역에서 내 모든 보물을 만 원에 판 적이 있다. 사실 난 지금은 기억이 나질 않는데 엄마가 그때 너무 속상하고 미안했다며 가끔 말씀을 하신다.
만 원의 가치. 내 이십 대엔 만 원의 가치는 꿈보다 컸다. 통장에서 인출되지 않는 만 원을 넣어두는 것이 소원이었다. 대학교 시절 친구들이 오천 원씩 모아 피자를 먹으러 갈 때 함께 가보는 것도 소원이었다. 동네 미술학원에서 입시를 준비했었다. 입시가 코앞에 닥치니 친구들이 강남에 있는 학원으로 모두 떠나갔다. 그곳에 가면 더 다양한 실력의 친구와 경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다. 큰 물에서 놀아야 한다는 친구의 말을 따라서 함께 가고 싶었지만 부모님이 속상해 하실까봐 말하지 못했다. 입대한 남동생에게서 편지가 왔는데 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다는 글이 적혀 있었다. 지인에게 돈 오만 원을 빌려 면회를 다녀오며 돌아오는 길에 펑펑 울었다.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던 빚더미. 숨막히는 이십 대라는 시간을 보내며 폐쇄 공포증과 분리불안 증세가 왔다. 숨이 쉬어지지 않고 앞이 깜깜해지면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쓰러지기도 했다. 이동하는 지하철 안에서 숨이 쉬어지지 않고 앞도 보이지 않아서 기둥만 붙잡고 있었던 적이 있다. 나를 부축하여 지하철에서 함께 내려 의자에 앉혀주며 괜찮아, 괜찮아 토닥이고 떠나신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생생하다. 이십 대의 캄캄한 어느 날이었다. 도대체 행복이 뭘까? 라는 생각에 백지 위에 낙서를 했다. 행복. 두 번째로 돈이라는 글자가 적혔다. 세 번째로 엄마가 적혔다. 눈물이 났다. 어떻게 사랑하는 엄마보다 돈을 먼저 적을 수 있을까? 황당하고 속상해서 눈물이 났다. 눈물을 닦고 또 썼다. 사랑해요. 또 썼다. 건강하세요. 다 해줄게요. 뭘? 뭘 다 해드려? 모피코트, 다이아 반지, 구찌백 다섯 개, 나랑 둘이 여행, 일본, 노천탕, 비 내리는 노천탕, 짱구우유, 맛집 투어, 메밀, 시원함, 바다, 조개구이, 불꽃놀이, 축제, 노래, 춤. 갑자기 신이 났다. 이미 엄마에게 사드린 것 같았다. 모피코트와 구찌백을 들고 여행 가는 장면이 떠올랐다. 일본의 노천탕에서 사우나를 마치고 유유자적 걸어 나와서 맛집 투어를 떠나는 장면이 떠올랐다.
답답했던 현실에서 벗어난 행복을 상상하며 진짜로 행복함을 느꼈다. 쓰인 키워드를 따라 끝없이 쏟아지는 생각을 기록했던 것뿐인데 너무 신이 나고 행복했다. 한 번의 경험은 또 다른 경험을 부른다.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는 심해 저 바다 끝까지 감정이 가라앉으려 할 땐 행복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단어 연상놀이를 했다. 정답을 바라지 않았고 끝을 보지 않았다. 현실적인지 확인하지 않았다. 비현실적이라고 타박할 그 누구도 없었다. 마치 땅속 깊이 박혀있는 나무 뿌리에서 굵은 가지가 그리고 중간 가지와 세부 가지가 나뉘어 나오다가 결국은 아주 빨갛고 탐스러운 사과가 열리는 것 같았다. 뇌에서 시냅스가 뻗어나와서 뉴런과 뉴런을 이어가는 아주 창조적인 생각의 연상작용이었다. 그 경험이었나 보다. 행복을 끝없이 탐구한 경험은 소중한 바탕이 되었다. 오롯이 떠오르는 생각의 흐름에 집중했고 항상 기록했으며 기록 안에서 원하는 해답을 선택했다. 의미 없이 끄적이는 기록 속에서 의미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행동들을 반복했다. 두려움으로 끄적이지 않는 백지보다는 질서 없이 흩어진 기억의 메모 속에서 규칙을 발견해내는 것을 선택했다. 그것이 곧 마인드맵이었다. 물론 마인드맵에는 규칙이 있고 질서가 있다. 하지만 마인드맵은 절대로 규칙과 질서, 그리고 정답만으로 표현될 수 없다. 생각을 끌어내는 과정으로 존재한다. 마인드맵으로 제발 작품을 만들지 말자. 작품을 만들려고 하면 절대로 마인드맵을 즐길 수 없다. 생각을 먼저 하고 마인드맵을 그리는 것이 아니다. 마인드맵을 먼저 그리고 나서 보고 생각하고 선택하는 것이다. 생각이 안 나면 빈 가지라도 먼저 그려보자. 사람은 누구나 빈칸을 채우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 욕구가 발동되면 내용을 생각하려 애쓰게 된다. 이것이 디지털 마인드맵과 차별되는 손 마인드맵의 멋진 기능이다. 밑줄은 생각을 끄집어내는 능력이 있다. 이어가자. 생각은 이어진다. 그 경험은 놀랍도록 많은 것을 발견한다. 행복의 시냅스처럼.
마인드맵 플러스 독서는 맵독. 이천십 년부터 크고 작게 독서 모임을 주최해왔다. 강사들 대상으로만 진행할 때도 있었고 일반 직장인, 학생들과 함께 진행할 때도 있었다. 대상과 방법을 다양하게 경험하며 독서의 의미를 찾고 독서를 통해 함께 성장했다. 셀프 리더십이라는 콘텐츠로 강의를 하게 된 것도 독서 모임 덕분이었다. 병원 서비스 강의를 시작으로 한동안 김밥 천국과도 같은 강사 생활을 했다. 하면 하라는 대로 주문받은 만큼 해내는 몫이 내 것이었다. 독서 모임을 하는 과정 속에서 나의 특징을 발견했다. 어떤 책을 읽어도 과제를 만들어냈다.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난 무엇을 해야 하지? 저자와 같은 삶을 살고 싶다면 난 어떤 변화된 행동을 해야 하지? 무엇을 본받아야 할까? 끝없는 질문의 연속을 통해 내가 실행해야 할 리스트들을 작성했다. 발견한 특징과 질문에 대한 답 속에서 나만의 콘텐츠를 발견해 여기까지 왔다. 내 인생 오 년 후 책을 읽고는 책의 빈 공간에 마인드맵을 작성했다. 오 년 후에 악몽을 꾸어라. 소제목을 중앙 이미지로 두고 가정의 악몽과 사업적 악몽을 생생하게 작성했다. 건강하지 않은 나의 몸, 재정적 가난의 대물림, 화목하지 않은 부부 사이로 인한 선택적 불신의 반복. 무서운 단어들이 나열된다. 사업의 실패로 인한 시간의 낭비와 그럴 줄 알았어 라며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의 시선, 이도 저도 아닌 나의 스펙으로 인한 노년의 불안정한 삶, 생각도 하기 싫다. 다이어리를 꺼내들고는 다른 오 년 후의 인생을 작성하기 시작했다. 나와 가족들의 오 년 후 나이를 작성하고 성장한 모습을 기대하며 마인드맵을 뻗어나가 보았다. 일단 기분이 좋다. 이미지로 연상되는 부분은 그림으로 그려본다. 좋은 기분을 이어나가 그러한 미래를 위해서 내가 지금 해야만 하는 일을 집중해본다. 생각보다 당장 선택하고 시작해야 할 일이 많다. 그 일들을 다이어리에 옮겨 체크리스트로 기록했다. 계획하고 기록한 것들을 그때그때 실행하며 나는 나의 오 년 후를 준비하고 있다.
핑크 펭귄 책이 기억에 남는다. 고객이 스스로 찾아오게 만들어라 라는 소제목을 보고 정말 오랜 시간 고민했다. 생각나는 다양한 방법들을 머릿속에서 거르지 않고 종이 위에 그대로 옮겼다. 블로그 작성, 기존 고객 관리 노트 만들기, 유튜브 시작, 팟빵 아이디 만들기, 책 쓰기, 무료 공개 강의하기, 인스타에 재능 기부 강의 모집, 동네 엄마들 대상 강의하기. 이 중 대부분을 행동으로 옮겼다. 독서, 생각하며 기록, 가지치기 하며 고민, 일단 실행. 책은 내게 스승이었다. 숙제를 주고 피드백해주는 스승. 많은 사람들이 책을 스승이라 이야기한다. 끊임없이 독서 모임을 주최하고 많은 독서 모임을 기웃거린다. 하지만 실행력을 이끌어내는 독서 모임은 많지 않다. 독서에서 실행을 이끌어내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싶었다. 마인드맵으로 좌뇌가 훈련되고 있지만 여전히 완벽하지는 않다. 좌뇌 역할을 해줄 만한 누군가가 필요한 그때 이천십팔 년 강남에서 진행하고 있던 독서 모임에 그가 나타났다. 마흔, 책과 사랑에 빠지다와 독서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두 책의 저자 허필선 작가님이다. 기업 사장님 포스를 풍기던 첫 만남에서 독서의 깊이를 알고는 깜짝 놀랐다. 상당히 내성적일 것 같던 인상에서 나오는 썰렁한 아재 개그에 두 번 놀랐다. 애 키우랴, 강의하랴, 사업하랴 정신없던 내게 함께 온라인 독서 모임을 해보자는 제안에 세 번 놀랬다. 여러 번 나를 놀라게 만든 허 작가님과 만든 것이 마인드맵과 독서, 맵독이다. 책을 읽는다. 읽고 인상 깊은 구절에 밑줄을 긋는다. 고개를 끄덕이며 페이지를 넘기다가 다 읽으면 덮는다. 이것이 독서의 일 단계 수준이다. 이 단계는 이제 모임에 참석한다. 똑같이 밑줄을 긋고 모임에 참석한다. 그리고 같은 책을 읽은 분들의 발표를 듣고 기록한다. 끝났다. 비로소 독서의 삼 단계는 나누는 것이다. 듣는 것을 넘어서 나의 생각을 발표한다. 입을 거쳐 나온 나의 생각은 귀를 통해 다시 나의 머리로 들어간다.
독서의 사 단계는 그렇다면 뭘까? 바로 실행이다. 보고 깨닫고 듣고 말하는 것을 넘어 실행하는 것이다. 맵독에서는 마인드맵의 특징 중 키워드 플러스 가지치기를 통해 책 문장 너머에 나의 생각과 실행을 끄집어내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마인드맵을 창시한 토니 부자는 강조했다. 뇌는 문장보다는 키워드를 좋아하고 키워드보다는 그림을 좋아한다고 말했다. 책의 빈 공간에 그림을 그려넣으면 좋겠는데? 직접 해보니 쉽지 않다. 그림은 쉽지 않지만 키워드의 중요성을 연결하고 가지치기 하며 생각을 이어나가니 꽤 괜찮다. 외쳤다. 유레카! 문장에 밑줄 그었던 습관에서 단어에 동그라미 치는 습관을 들였다. 그리고 가지를 뻗쳐 연상되는 키워드를 뽑아냈다. 책 내용과 무관해도 상관없었다. 책 문장에 상생이라는 키워드에 동그라미를 쳤다면 내가 생각하는 상생과 관련된 키워드를 사방에 그려넣었다. 본문 글자와 겹쳐도 되고 본문 옆 빈 공간으로 가지를 쭉 뻗어내와도 상관없다. 상생, 나눔, 함께, 성장, 살아내기, 도움, 가치, 서로, 손, 마주봄, 한방향. 최대한 다양한 키워드를 뽑아내려 애썼다. 그리고 뽑아져 나온 키워드와 관련된 나의 생각을 또 작성했다. 단어도 괜찮고 문장도 괜찮았다. 책이 다이어리가 되었고 책이 일기장이 되었다. 책이 낙서장이 되었다. 끄적인 페이지가 늘어날수록 정말 읽었다. 내 것이 되었다. 나를 성장하게 한 책이다. 라는 생각에 뿌듯함이 컸다. 그리고 그렇게 쌓인 내 책을 보며 여덟 살 수아가 말했다. 엄마, 나도 책에 낙서해도 돼요? 아이가 책에 낙서하기 시작했다. 엄마와 같은 방법으로 키워드를 발견해냈고 키워드에 삐죽삐죽 가지를 만들어냈다. 마인드맵 독서 교육의 시작이었다. 감정관리 마인드맵.
앞서 감정의 시각화에 대해 이야기한 바 있다. 이 책을 통틀어서 이야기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꼽으라 하면 시각화이다. 눈에 보이게 쓴다는 것은 나의 뇌를 돕는 일이다. 정리를 도와주고 선택을 도와주는 일이다. 돌아갈 수 있는 힘든 여정, 길 위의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나침반과 같은 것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 필기이다. 손끝을 통해 시각화한다는 것 역시 훈련이 되지 않으면 결코 쉽지 않다. 분명 십여 년 전에 나는 블로그에 세 줄의 글도 쓰지 못했던 사람이다. 어차피 당시 나의 블로그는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다. 누가 볼까봐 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라도 보기 위해 블로그에 글을 썼다. 세 줄이었던 실력은 계속 반복하는 과정을 통해 한 권의 책을 쓰고 저자라는 호칭이 붙을 정도로 날 성장시켰다. 머릿속의 생각을 맘껏 시각화할 수 있게 된 후에는 선택을 하면 된다. 나의 생각을 눈으로 보며 이해했기 때문에 선택은 보다 명확하고 심플해질 수 있다. 고민이 많아요. 무슨 고민인가요? 보통 본인의 고민이 정확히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다. 선택의 폭이 어느 정도의 너비인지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다. 고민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정확히 알아야 해결할 수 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한 나는 특히 더하다. 하루에도 열두 번의 고민과 방황이 찾아왔다. 지인에게 털어놓으며 선택과 해결을 부탁했던 것은 이제 젊고 어렸을 때의 방법이 되었다. 이제는 나이가 찰 만큼 차서 그럴 수도 없다. 털어놓기 부끄러운 일도 허다하고 털어놓을 시간조차 없이 바쁜 생활이다. 스스로를 관찰하고 스스로를 통제해야겠다고 시작하면서부터 더욱 마인드맵에 매달리기 시작했다. 와칭이라는 책을 추천한다. 무슨 상황인가? 선택지는 무엇이 있는가? 나의 감정은 어떠한가? 어떤 결과를 바라는가? 예상되는 고민은 무엇인가? 거르지 않고 쓰는 것이 중요하다. 가장 기본적인 좌우로 대칭하여 나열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에서 마무리 짓고 쓰는 것이 아니라 쏟아낸 후 선택하는 것이 순서이다. 책을 쓰는 과정 중 코로나가 닥쳤다.
위기 속에 강사 세계는 에스엔에스에 갇혀버렸다. 줄줄이 취소되는 강의 일정 속에 많은 강사들은 패닉과 방황을 기록하고 있다. 그 안에 누군가는 이 시간을 이용하며 배움에 힘쓰고 있다. 모든 상황이 들여다 보이는 에스엔에스를 바라보며 나는 어떠한가 한번 살펴보았다. 무슨 상황? 예상해 본 적 없던 바이러스 세상, 코로나로 인해 모든 것이 취소되었고 멈췄다. 선택지는 무엇인가? 강의 외에 차선책 대비해야 함. 온라인 교육으로의 태세 전환. 나의 감정은? 불안함, 무서움, 외로움, 답답함. 어떤 결과를 바라는가? 안정되는 마음, 비교하지 않는 마음, 불안해하지 않는 마음. 예상되는 고민. 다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준비해야 하는가? 하고 있는 온라인 맵스쿨에 집중할 것인가? 온라인 맵스쿨 발전을 위해 추가해야 할 것을 마련해야 하는가? 지도자 과정을 위한 협회 만들기에 도전할 것인가? 감정의 관리는 보통 비교에서 오며 상황 속에서 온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의 관리를 위해선 상황의 직시가 매우 중요하다. 체계적이지 않고 즉흥적인 성향의 나이지만 마인드맵이라는 도구를 접하고 나서는 분석하는 것에 많이 집중했던 것 같다. 가지치기를 통해 분석하고 직시하고 선택하는 과정들을 꾸준히 훈련하게 되었다. 목적이었다기보단 자연스런 습관으로 자리 잡았다. 목표를 이루는 것도, 시간을 계획하는 것도, 그리고 감정을 들여다보고 스스로를 알아채며 해결해보는 것도 결국 이야기하다 보면 하나로 통한다. 내면의 세계를 들여다보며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시각화해야 한다. 뇌는 눈을 통해 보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또한 시각화를 통해 명령받은 것을 수행하길 원한다. 처음부터 되지 않는다. 자꾸 써보자. 당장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훈련임을 알고 차곡차곡 쌓아보자. 급할수록 돌아가자.